자, 안녕하세요. 요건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코인은 크로노스를 가지고 왔는데, 이 크로노스 최근에 남들과 다른 시점에 큰 변동성을 보여줬죠. 그러면서 현재는 조정 구간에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 이 조정 구간은 어떻게 보면 현재 위치에서 더 많이 갈 수 있는 사전 준비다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확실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드릴 수가 있는 건데, 자, 어떠한 부분이 있는지, 우리가 지금 어떤 걸 보면서 전략을 짜야 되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구독자분들의 문의에 대해서 답변 하나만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단톡방에서는 여러분들이 현재 문의 주시는 개별 종목의 답변뿐만 아니라 단타 매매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당장 최근의 내용만 놓고 보더라도 3월 13일 월요일 솔라나를 통해서 160%가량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었으며, 3월 15일 저번 주 수요일 에이다를 통해서 115%가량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끝나는 게 아니라 바로 어제였죠. 3월 20일 이오스를 통해서 50%가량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는데, 오늘 새로운 종목을 나가서 다시 한번 100% 이상을 도전해 보려고 준비 중인데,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최우선으로 나오는 내용을 보자면, 자, 크로노스는 누가 운영을 하고 있죠? 이 가상화폐 거래소인 크립토닷컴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크립토닷컴에서 호재가 나오면 나올수록 크로노스 역시도 여기에 반응해서 꿈틀꿈틀거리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곤 했습니다. 근데 크립토닷컴에서 지금 어떤 얘기가 들려오고 있냐면, 보이십니까? 두바이에서 암호화폐 사업자 예비 라이센스를 취득했다라고 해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두바이라는 곳에 위치를 한번 생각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현재 중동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엄청난 급등장이 몇 년 전에 있었다라고 하더라도 되게 코인 시장에 있어서만큼은 보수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주곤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사우디를 시작으로 어떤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 이제 더 이상은 우리 기름만 팔아서는 안 된다. 신사업을 진행을 해야 된다 라고 해서 메타버스를 시작으로 다양한 영역으로 사업을 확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여러분, 코인 시장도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실제로 금융 쪽이랑도 많이 엮여 있는 부분들이 보여지고 있다 보니까 기대감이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부 쪽에서 오일머니를 바탕으로 투자를 진행하려는 모습이 보여지다 보니까 이 떡고물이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각 거래소들이 이쪽 시장을 뚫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근데 두바이나 이런 데서도 이 어떻게 보면 왕정국가다 보니까 정부 주도의 사업이 쭉 진행이 되잖아요. 막 이상한 규모도 작은 그런 데서 우리 사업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쉽게 허가를 내줄까요? 아니죠. 진입장벽이 확실하게 존재를 하는 그러한 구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그런 상황에서 크립토닷컴이 보다 허가를 일단은 예비지만 받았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 예비가 정식으로 바뀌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이때 또 한 번 올라가는 그림이 보여질 수도 있겠죠. 그리고 크립토닷컴이 두바이에 진출했다라는 것만으로도 몸값이 올라졌기 때문에 이때 또 새로운 신규 고객과 기존에 여길 쓸까 말까 생각했던 고객들까지 유입이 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크로노스 같은 경우엔 자연스럽게 데이터가 올라갈 것이고 이러한 부분이 생태계를 평가하는데 긍정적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다 이런 부분은 결국에 가격에 반영이 될 것이고요. 그래서 오늘 올라갔다가 떨어진 부분은 이러한 부분이 선반영이 되려고 하다가 지금은 아닌가, 조금 천천히 보자라는 식으로 가버리게 된 것이죠. 그럼 이게 유지만 되더라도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겠죠. 제가 말씀드린 이런 포인트들 하나씩만 여러분들 꼭 짚어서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걸 혼자서 보기가 힘들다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말로만 이렇게 보세요라고 안 합니다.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 위해서 단톡방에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안에서 실시간 속보와 데이터 변화 어떻게 되는지 이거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거 공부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해서 데이터 제가 어디서 보고 있는지 출처는 물론이고 어떻게 봐야 되는지 방법도 안내 도와드리고 이를 바탕으로 하는 매수매도 타점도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단톡방에서는 여러분들께 단타 매매도 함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최신의 내용만 놓고 보자면 3월 13일 솔라나를 통해서 160%가량의 수익을 맛볼 수가 있었으며 그 다음인 3월 15일 저번 주 수요일 에이다를 통해서 115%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어제였죠. 3월 20일 이오스 오후 4시 42분에 매도 사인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려서 50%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는데, 여러분 지금 현재 이 다음 종목 역시도 다시 단타 수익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같이 해보고 싶다 생각하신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러한 부분은 여러분들께도 도움을 드리려고 진행을 하지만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진행하는 것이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 지인분들에게 여기 좀 잘하더라 입소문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며 이상 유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